안녕하세요. 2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림이 없는 계산 가로로 한번 계산을 해봅니다. 213 곱하기 3을 우리 한번 가로로 계산을 해볼 텐데요. 213 곱하기 3이에요. 100의 자리 숫자는 2, 10의 자리 숫자는 1, 1의 자리 숫자는 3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각각 곱을 할 텐데 곱하기 3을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같이 계산해 봅시다. 첫 번째로 우리 3 곱하기 3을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곱하기 3을 해주면 얼마가 될까요? 3, 3은 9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우리 지금 1의 자리 수끼리 곱했기 때문에 이 9는 하나, 둘, 셋 쓰는 여기 1의 자리에다가 9라고 적어줄 거예요. 그리고 10의 자리 숫자 1이 보이지요, 친구들? 자, 여기 있는 1과 또 뒤에 있는 곱하기 3을 또 우리가 계산을 해주어야 합니다. 여기 있는 요 1은요, 원래는 10이기 때문에 10에다가 3배만큼 한 수 얼마일까요? 네, 30이겠죠? 요 30이라는 수에 3을 자, 여기 10의 자리에다가 예쁘게 또 적어줄 겁니다. 그리고 자, 213에 여기 2라고 쓰여져 있는 요 200과 자, 여기 있는 곱하기 3을 우리 한번 또 계산을 해볼 건데요. 여기 있는 200에다가 3을 곱해서 우리는 얼마를, 그쵸? 600이라는 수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 숫자 여기에다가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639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친구들 잘 한번 정리해보면 자, 213에다가 자, 우리가 곱하기 3을 할 때 1의 자리 수끼리 곱한 9, 그 다음에 10의 자리 숫자끼리 곱한 3, 그리고 100의 자리 숫자와 3을 곱한 6을 차례대로 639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 있는 곱하기 3은 친구들 지금 보니까 다 어때요? 앞에 있는 200에 2, 그 다음 10에 있는 10, 1의 자리에 있는 3과 모조리 다 곱해주었어요. 그래서 친구들 어떻게 해요? 213 곱하기 3이라는 건 200에다가 3을 곱하고 또 10에다가 3을 곱하고 또 3에다가 딱 3을 곱해서 우리는 얼마라는 수를 찾을 수 있다고요, 친구들? 네, 200에다 3배 하시면 600이고요. 10에다가 3배 하시면 30이고요. 3에다가 3을 곱하면 9가 되기 때문에 차례대로 우리는 얼마라고 쓸 수 있어요? 639라고도 쓸 수 있다는 것. 친구들, 우리 가로로도 계산하는 것 연습이 좀 빨라지면 우리 친구들 계산 되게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1의 자리수, 10의 자리수, 100의 자리수 숫자를 한번 잘 보시고 계산 연습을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